안녕하세요. 자, 힘들었습니다. 네, 신청곡도 두달 동안 못하고 있다가 어제도 Walking in Korea 8개월 전에 올리신 분들하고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설날 마지막 날 잠깐 참다가 참다가 왔습니다.
다음 곡을 선곡해주세요. 대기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음 손님들을 위해 빠른 선곡 부탁할게요.
한 군데 가는 지하가 있는데 자리가 없어요. 그래서 집에 가려고 하다가 여러분께 한번 안부 전할 겸 설날 마지막 날 구독자 69분 한번 챙기기 위해서 위험을 감수하고 마스크 끼고 부르겠습니다. 잘 지내시죠? 건강 팍팍 해보겠습니다. 신청곡 두달 전 신청곡이죠.
종이로 음을 검색합니다.
노라조의 형 처음 불러봅니다. 네, 해보겠습니다. 마이크 마스크팩 두 개 꼈고 손소독했고, 자, 한번 부르고 가겠습니다. 자, 두달만에 신청곡. 아, 이걸 처음 불러보 준비는 안 되는데 마음은 제가 형으로서 여러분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마스크 끼고 합니다. 양해 바랍니다. 자, 간만에 기대하지 마세요.
삶이란 시련과 같은 말이야. 무게 좀 들고 어깨 펴자샤. 형도 그랬단다. 죽고 싶었지만 견뎌 보니 괜찮더라. 마음껏 울어라, 억지로 버텨라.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테니 바람이 널 흔들고 소나기로 적셔도 살아야 갚지 않겠니. 더 울어라, 젊은 인생아. 저도 괜찮아. 너와 지면 어때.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너 추억할 테니.
세상에 혼자라 느낄 테지. 그 마음 영도 달아라 짜샤. 사람을 믿었고 사람을 잃어버린 자 오직 너뿐이야. 맘껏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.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뜰 테니 더 울어라. 젊은 인생아 저도 괜찮아. 넘어지면 어때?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너 추억할 테니. 오 세상이여, 뒤통수 쳐도 소주 한잔 가서 털어버려. 부대치고 시커게 즐겨서 살면 그게 인생이다야. 너 멋진 놈이야. Oh, yeah.
똑같네, 똑같네. 예, 아유, 두달만에, 예, 진짜 불러봅니다. 두달 넘었지요. 노라조의 형 신청곡이었습니다. 실패. 김이끼입니다. 마스크 끼고. 94점.
한 곡 더 듣고 싶으시면 불러줄 거죠?
실패.